오늘 여러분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내가 일자목이라고요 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발의 중요성을 알고 발 건강을 위한 방법을 실천할 수 있다. 바른 자세를 해야 하는 이유를 알고 실천할 수 있다. 일자목 예방법을 알고 실천할 수 있다 입니다. 영은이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가까운 공원으로 현장학습을 가는 날입니다. 친구들은 공원 가득한 꽃들을 보며 너무나 기뻐하였지만 영은이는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신발이 작아 뒤꿈치가 아프고 발이 조여서 걷는 것이 괴로웠기 때문입니다. 몸이 불편하니 엉덩이는 뒤로 빠지고 걸음걸이도 이상해졌습니다. 바로 오늘 처음 신은 새 운동화 때문이었습니다. 노란색 신발이 너무 신고 싶은 마음에 작은 치수를 그냥 사가지고 왔던 것입니다.
작지 않니?
아니야, 잘 맞아. 아, 발 아파.
발은 정말 중요한 기관입니다. 발은 매일 우리의 체중을 지탱하고 활동할 때 충격을 흡수하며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발과 자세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건강한 발과 자세는 어떤 관계가 있나요? 발은 일생 동안 지구를 네 바퀴 돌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합니다. 발이 불편하면 기분도 나빠지고 자세도 엉성하게 됩니다. 또한 잘못된 자세나 생활 습관은 발을 아프게 하기도 합니다. 건강한 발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발에 잘 맞는 신발을 신고 양말을 꼭 신습니다. 씻을 때는 발가락 사이를 잘 닦습니다. 씻고 나서는 물기가 없도록 천천히 말려주어야 합니다. 가끔 뒤꿈치에 굳은 살도 충분히 불려서 제거합니다.
자, 여러분, 발톱을 깎을 때는 어떻게 깎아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발톱은 딱딱해서 깎기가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발을 물에 담가서 부드럽게 한 후 발톱을 깎습니다. 특히 엄지발가락의 경우는 일자로 깎아야 합니다. 끝부분을 둥글게 깎다가 살을 베이면 염증이 생기기 쉬우며 둥글게 깎아 발톱이 길어지면 살을 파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굽이 높은 하이힐은 걸을 때 아킬레스건이 짧아져 몸의 균형을 깨뜨리고 허벅지 근육을 약화시키며 발목과 발의 정상적인 곡선에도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자, 여기서 잠깐, 편안한 신발은 어떤 신발일까요? 자, 편안한 신발은 너무 작거나 크지 않게 딱 맞아야 합니다. 발가락을 움직이는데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신었을 때 발꿈치와 발바닥이 편안해야 합니다. 굽은 3cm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발바닥에 움푹 파인 부분을 받쳐주지 못하는 신발을 신으며 평발이 될 수 있으므로 유의하여야 합니다. 자, 교과서 한 장 넘겨볼게요. 바른 자세란 어떤 자세일까요?
바른 자세란 어떤 것일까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신체 기관은 발입니다. 맞지 않는 신발을 신으면 무릎과 허리를 곧게 펴지 못하면서 걸음걸이가 구부정하게 됩니다. 바른 자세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바른 자세의 장점. 움직이고 서고 앉기 쉽습니다. 쉽게 이동할 수 있으므로 피로감을 덜 느낍니다. 내부 장기의 기능을 돕고 뼈와 근육이 잘 자라도록 도와줍니다. 체형과 외모를 보기 좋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해줍니다.
자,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건을 들어 올릴 때는 엉덩이를 낮게 하고 등을 바로 세운 후 다리 근육의 힘을 이용하여 일어나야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효율적으로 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런 자세는 허리에 무리가 가는 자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활동일 한번 해볼까요? 좋은 자세를 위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요즘 온라인 수업하느라고 책상에 오랜 시간 앉아 있으면 몸이 많이 불편할 거예요. 잠깐 시간을 내어서 간단한 운동을 하면 몸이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벽이나 문 옆에 가서 섭니다. 머리, 등, 발꿈치가 벽이나 문에 닿도록 합니다. 두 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서 벽이나 문을 짚고 발꿈치를 발바닥에서 살짝 듭니다. 이 자세를 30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 자세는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근육이 조화롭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자, 일자목 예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목뼈는 옆에서 보았을 때 완만한 C자형이어야 정상입니다. 평소 고개를 숙이고 컴퓨터 화면을 많이 보거나 휴대전화나 각종 게임기를 많이 사용하면 어깨와 목의 근육이 긴장하면서 목뼈가 일자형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면 뒷목이 뻣뻣하거나 근육이 뭉친 느낌, 어깨 결림, 뒷골까지 당기는 느낌이 들면서 항상 피곤하고 이런 상태로 오랜 기간 계속 방치할 경우 목 디스크로 고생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은 건강 문제와 함께 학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 목의 구조의 변형 단계를 보시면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활동 2를 통해서 목 건강에 좋은 습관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읽고 목 건강에 좋은 습관에는 동그라미 표시, 나쁜 습관에는 X 표시를 하세요. 자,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그리기. 자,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휴대전화는 잃어버리기 쉬우므로 항상 목에 걸고 다닌다. 자, 목에 물건을 많이 걸고 다니거나 하면 목 근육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2번, 신문을 볼 때 시원하게 보기 위해서 방바닥에 펼쳐놓고 온다. 이렇게 되면 엎드려서 고개가 앞으로 과도하게 숙여질 수가 있겠지요. 요것도 나쁜 자세, 나쁜 습관에 해당되겠습니다. 잠을 잘 때 베개는 너무 높지 않은 것을 사용한다. 네, 베개는요, 적당한 높이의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에 어깨와 목선이 예쁘다는 소리를 들어 목 부분이 많이 파인 옷을 즐겨 입는 편이다. 겨울에 이렇게 목이 많이 파인 옷을 입고 다닌다면 어떻게 될까요? 감기에 걸리거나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요. 바닥에 앉을 때는 되도록 벽에 등을 기대고 앉는다. 네, 바르게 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 자, 한쪽을 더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증후군을 날리는 짬짬이 체조라고 있습니다. 어깨 스트레칭 하는 방법, 목 어깨 스트레칭 하는 방법, 손목 스트레칭 하는 방법, 발목 스트레칭 하는 방법. 보건교과서 24페이지니까 펴놓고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하기. 건강한 발이 좋은 자세를 만듭니다. 좋은 자세를 가진 사람은 좋은 인상을 주며 모든 일에 힘이 넘치고 활기찬 생활을 합니다. 자신의 신발, 평소 앉은 자세, 걸음걸이, 목에 부담이 가는 습관 등을 점검해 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